청소년이 이끌어갈 담배 종결전. 혹시 담배가 존재하는 세상에 의문을 가져본 적 있나요? 모두의 건강을 위협하고 지구 환경에도 해로운 담배는 사라져야 마땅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이 당연하고도 중대한 물음을 해결하려는 담배 종결전을 알아보며 이 세계적인 움직임과 청소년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담배 산업의 교묘한 판매 전략으로 인해 우리 사회에는 흡연하는 사람들이 존재해왔어요. 따라서 담배와 긴 싸움을 이어가던 세계보건기구는 흡연이라는 문제를 아예 뿌리 뽑고자 담배 종결전을 선포했습니다. 담배를 제조하고 유통하는 공급 측면을 강력하게 통제하고 금연 환경을 조성하여 담배 사용을 감소시킨 다음 담배를 팔지 않는 사회를 구상한 것이죠. 이러한 전략에 발맞춰 뉴질랜드는 매년 담배세를 인상하고 네덜란드는 슈퍼마켓에서 담배 판매를 금지하려 해요. 이천십구 년 담배 종결전을 선포한 우리나라의 상황은 어떨까요? 담뱃갑 경고 그림과 문구 면적을 확대하려 법을 개정하고자 노력하고 있죠. 이외에도 담배 제조 시 가약물질 첨가 금지, 해외처럼 광고가 실리지 않는 표준 담뱃갑 도입, 모든 건물 내 흡연 금지 등을 논의하고 있어요. 또한 진화하는 신종담배에 맞서고자 담배의 법적 정의를 넓히고 전자담배 판촉 상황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담배 없는 환경을 조성하며 담배를 쫓아내려는 담배 종결전은 청소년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이 담배를 외면하고 흡연하지 않는 비흡연 문화를 이어간다면 자연스럽게 담배 없는 세상이 따라오게 됩니다. 즉, 청소년의 삶에서 담배의 침입을 막아 흡연을 예방하는 일은 담배 종결의 지름길인 셈이죠. 무엇보다 청소년들이 담배의 존재에 의문을 갖고 담배 없는 세상으로 가는 방안을 직접 제안할 때 담배 퇴출은 효과적으로 이뤄질 것입니다. 담배 없는 세상을 만들어갈 미래의 주인공 청소년을 응원합니다.